계몽주의 사상가들은 저마다 생각이 무척 달랐습니다. 또 모든 계몽주의자들이 동일한 가치를 추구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어 데카르트는 철학의 영역에 집중했던 반면 몬테스키유는 삼권분립, 법치주의, 개인의 자유, 권리와 같은 민주주의의 실현 방안에 일조했습니다. 종교에 대해서는 허용한다는 고자세를 일관하는 정도에 그쳤던 사상가들이 많았던 반면 데이빗 흄은 분명한 반기독교도였습니다. 어떠한 과정에서는 서로 생각은 달랐지만 공통된 중심 사상을 가지고 있었던 초대교회 또는 종교개혁과 비슷한 형태였다 할 수 있을 것이고, 따라서 일 세기와 십육 세기의 예수운동과 정반대 방향에서 유사한 형태로 발생한 반기독교 종교사상 혁명운동이었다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이 반기독교 종교사상 혁명운동 계몽주의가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몽주의자들 중 일관적으로 발견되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인간의 이성에 대한 자신감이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을 하나 상기하자면 계몽주의가 일컫는 이성은 논리성뿐 아니라 인간이 스스로 무언가를 알 수 있는 모든 능력, 즉 공감 능력과 감정, 논리력, 통찰력, 추론을 포함하는 인간의 인지능력 전반을 의미합니다. 종교개혁 이전에는 예를 들어서 코퍼니쿠스의 천동설, 지동설 대립의 경우와 같이 성경적 교훈이 아니더라도 교회가 가르치는 대로 사람들이 그냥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을 통해 성경을 직접 읽게 된 개인들은 교황청의 권위를 스스로 거부하는 수준까지 자신들의 인지능력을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고의 해방은 어디까지나 구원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다는 것이 종교개혁가들의 입장이었습니다. 종교전쟁 이후 교회를 등지게 되면서 유럽은, 보다 정확히 말해 초기 계몽주의 사상가들은 성경 없이, 다시 말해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 없이 마치 인간이 지식의 혁신을 스스로 이루어낸 것처럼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중심이 신본주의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의 혁명으로, 성령의 혁명으로 교황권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 주셨는데, 이 신본주의에서 인간 중심주의로 옮겨지고 있던 겁니다. 종교개혁이 완료될 때까지 존재했던 기독교인 과학자들과 이 초기 계몽주의자들 사이의 중대한 차이는 인간의 인지능력이 종교보다 진리와 도덕에 이르는 보다 우수한 길이라는 일종의 신념이었습니다. 인간의 이성을 우상화하기 시작했던 거죠.
이는 인간의 본성에 대해 긍정적인 관점을 취하지 않고서는 가능하지 않은 일입니다. 참으로 모순적인 것은 로마 카톨릭 교회도 개신교 교단들도 충분히 통제하지 못했던 인간의 죄성 그리고 잔혹함을 보고 교회를 등진 자들이 되려 인간의 죄성을 축소 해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성에 이끌리는 인간은 스스로 듣고 싶어하는 긍정적인 말을 해주면 알아서 믿어버리고 스스로 정당화까지 합니다. 초기 계몽주의 사상가였던 데카르트는 모든 것을 의심하여 실험하고 시험한 것만을 따라야 한다 주장했습니다. 로크는 경험과 그 경험을 분석하는 것을 통해 지식을 얻을 수 있다 주장했습니다. 몬테스큐 또한 논리를 중심 삼아 관찰하는 것을 통해 지식을 얻을 수 있다 했으니 초기 계몽주의 사상가들은 공통적으로 경험 또는 실험을 분석하는 것을 진리와 도덕에 이르는 주된 방법으로 주장했던 것입니다. 십팔 세기에 이르러서도 반기독교도였던 흄이 경험과 관찰을 주장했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이 사람은 물리적이지 않은 세계, the metaphysical, 그러니까 영적 세계를 부정하고 종교를 허상으로 치부했습니다. 존 자크 루소는 종교를 내적 깨달음이라는 개인의 일로 치부해서 종교를 거부하지는 않았지만 역시 반기독교 종교사상의 한 축으로 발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종교를 거부하지 않았다 해서 기독교를 거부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내적 깨달음을 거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힌두교도 이 사람은 용납할 수 있겠고 불교도 용납할 수 있겠죠. 인간의 이성에 대한 합리적 의심을 끝까지 고수했던 계몽주의 사상가는 사실상 임마누엘 칸트뿐이었습니다. 이처럼 계몽주의는 인간의 인지능력, 즉 이성을 절대화하면서 반기독교적 종교 및 사상의 특성을 더해갔습니다. 마침내 철학, 사상, 도덕의 영역에서 발달한 계몽주의, 즉 인간의 인지능력의 절대화를 현실사회에 적용하려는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계몽주의 사상이 사회 및 정치 영역에 적용된 것을 진보주의, 리버럴리즘이라 합니다. 그래서 터져나왔던 프랑스 혁명은 계몽주의 사상이 특정한 형태로 정의되는 계기를 제공했습니다. 따라서 프랑스 혁명은 계몽주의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동시에 계몽주의가 현실 사회에 강제되는 진보주의의 시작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임을 자처하는 동시에 진보주의를 주장하는 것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아시겠죠? 종교개혁을 따르는 동시에 계몽주의를 따른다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위선, 모순이라는 말입니다. 성경적으로 말하자면 두 주인을 섬기는 것과 같다는 말입니다. 프랑스 혁명은 이전 영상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인간의 이성을 여자의 형태로 만들어 세우고 주기적으로 종교 행사를 그 앞에서 행해서 이 이성을, 형상화된 이성을 우상화했습니다. 그리고 이 우상을 따르는 자들은 주로 야코뱅파들요.
마녀 사냥의 인민재판을 계승하고 학살기계 길로틴, 단두대를 설치해서 인종청소에 버금가는 대량학살을 자행하다 자신들도 길로틴에서 희생되었습니다. 이 공포정치의 기간 중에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적어도 사만여 명이 사실상 이성의 우상에게 행해진 인신제사에 희생된 것입니다. 계몽주의가 진보주의로 발달하는 논리는 간단합니다. 계몽주의가 말하는 것처럼 인간의 이성이 절대적이라면 그것이 유추해낸 것은 진리일 수밖에 없었고, 진리라면 무오한 것일 수밖에 없으니 현실과 사회에 강제할 만큼 유익한 것일 수밖에 없다는 논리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회주의는 인간이 임의로 유추해낸 사회이론에 불과하지만 계몽주의 사상을 따르자면 인간의 추론도 무오한 진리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무오한 진리라면 사회에 강제되어야 마땅하다는 전체주의적 발상이 정당화되기 때문에 사회주의가 적용돼야 되고 강제되어야 되고 또 그것을 강제하다 보면 전체주의가 되어서 공산주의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사회주의는 공산주의와 세계관 차원에서 유사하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틀릴 수 없는 진리니까 강제해야 한다면 그 강제하는 과정에서 혁명이 정당화됩니다. 반론을 제기하는 자들은 진리에 눈을 뜨지 못한 자들, 사상이 해방되지 못한 중생들에 불과하니 무시해도 된다는 논리가 정당화되고, 그렇다면 진리를 관철하기 위해서는 전체주의적 사회구조를 도입해도 된다는 논리가 서게 됩니다. 동시에 엘리트주의, 일종의 인종차별이죠. 엘리트주의가 서게 됩니다. 이 사상이 해방된 자들은 뭐 윤회의 고리에서 해방된 자가 부처라고 말하는 불교처럼 뭐 부처와 같이 인간을 뛰어넘은 더 우수한 존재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중생들을 위해서 이 사람들이 희생적으로 권력을 차지하고 권력을 사용해서 다스려줘야 된다. 이런 논리가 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종차별적이고 엘리트주의를 따르는 전체주의적 사회구조가 도입됩니다. 모든 공산주의 사회가 이러한 구조를 취하고 있죠. 공산당원들은 더 우수한 인간들이고, 그리고 나머지 인간들은 공산당의 지배를 받아야 되고, 결국 계몽주의는, 나아가 진보주의는 세계관 또는 체제의 전복을 정당화하는 혁명주의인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의 인지능력을 절대화하고 우상화해 인간이 생각해낸 추론을 진리로 간주하고 현실에 적용하면 대참사가 거듭 발생합니다. 우르르 몰려와서 인민재판을 행하고 그렇게 정죄하고 마녀 사냥을 자행하던 십이 세기의 우매함이 혁명이라는 옷을 입고 사회 각 분야에서 번져나가고 심화됩니다. 어차피 인간을 선한 존재로 간주하고 사회적 불평등을 악으로 처음 정죄했던 자는 카를 마르크스가 아니라 계몽주의 사상가 루소였습니다.
인간의 추론을 절대화하는 계몽주의 사상이 마르크스주의의 기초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루소의 사상에 의해서 요즘에 민주주의가 정립되었다는 것을 고려하면 왜 레닌과 스탈린이 공산화될 때까지, 사회주의화 될 때까지 민주를 외쳐라 이렇게 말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계속 말하다 보면, 민주를 말하다 보면 결국엔 사회주의가 되고 사회주의를 말하다 보면 공산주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민주주의 자체로는 이게 온전한 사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미국의 혁명 같은 경우엔 프랑스 혁명보다 사 년 전에 발생했는데 별다른 피 흘림 없이 종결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혁명을 주도했던 사람들이, 미국의 민주혁명을 주도했던 사람들이 대부분 개신교도들이었기 때문에 기독교 신앙에 의해서 민주주의의 단점이 상쇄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칼빈이 민주주의의 기초를 닦으면서 신앙에 기반을 한 것처럼 기독교 신앙에 기반하는 민주주의 사상이 민주주의의 가치를 바로 실현할 수 있는 겁니다. 잘못되면 공산주의가 됩니다. 프랑스 혁명처럼요. 사상 및 군사의 영역이 아니라 사회 및 문화의 영역에서 혁명을 시도하는 마르크스주의, 오늘날의 문화적 마르크스주의, 즉 신공산주의, Neo-Marxism, 이것 또한 예외가 아닙니다. 신공산주의는 마르크스주의의 또 다른 지류인 중공의 마오이즘, 즉 마오쩌둥의 사상이 기초가 되었습니다. 마오쩌둥은 계몽주의의 기초에 인간의 생각이 절대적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인간은 생각만으로도 물질을 변화 또는 재정의할 수 있다 주장했습니다. 이 사상을 마오이즘이라고 합니다. 마오이즘은 유럽의 성평등 운동과 맞물려서 인간은 스스로의 생각으로 성별을 바꿀 수 있다는 성주류화 운동의 중심 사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교회를 위협하는 차별금지법은 성주류화 운동의 첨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니오마르크시즘도 차별금지법도 결국에는 계몽주의에 기반하는 겁니다. 인간 이성의 우상화에 기반하는 겁니다. 이처럼 계몽주의와 진보주의 사상에 기반해 산업혁명과 사회주의 혁명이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계몽주의가 추구한 인간의 인지능력의 우상화는 각종 혁명주의의 기반이 되었고 그 결과로 세계적 사회구조와 경제구조가 수차례 붕괴했으며 또 그 붕괴의 결과로 전쟁이 끊이지 않고 또 전쟁의 결과로 경제구조가 다시 붕괴하는 악순환이 오늘날까지 세계 곳곳에서 연달아 발생하고 있습니다.